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쉬운 것만 하면서 산다라고 하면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가치가 드러나지 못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참된 것, 좀 힘들어도 습득하기가 어려워도 정말 내가 쉬운 길을 넘어서 정말 가치가 있는 길을 선택을 하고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야겠다, 이런 정신이 있을 때 그 인생은 가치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인터넷 연결에 성공하신 전길남 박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로 우리나라가 인터넷 연결에 성공을 한 나라인데요. 근데 이 전길남 박사님의 얘기가 제 마음 가운데 와서 좀 닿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 가운데서 이 문제 도대체 풀 수 없은 문제일수록 이분의 취미는 암벽 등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풀기 어려운 문제에 만날수록 이분은 혼자 배낭을 메고 암벽을 등반하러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통스러운 그 힘든 암벽 등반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그냥 기를 쓰고 올라가다 보면 희한하게 그 문제에 대한 해결점이 나타나게 되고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키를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쉽게 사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어려워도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생활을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세상 절망적인 소식이 만연한 곳에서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고 썩어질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마침내 주님 앞에 어엿이 서서 영광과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지향하는 그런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믿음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면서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그런 성도가 되려면 오늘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서 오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세상 누구도 갈 수 없는 좁은 길이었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가 되었고 영생으로 인도함을 받는 참 길을 주님께서 걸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와 감동의 삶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되었고, 주님께서 오늘 기다리시는 그 길이 좁은 길이다, 좁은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넓은 길에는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참 많습니다. 사람이 많고 친구를 사귀어도 즐겁고 또 즐기기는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유혹이 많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쫓아가기가 어렵습니다.
반면에 좁은 길은 수시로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목적을 향해서 내가 분명하게 가겠다 정신을 차리지 않고 걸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아멘.
이것저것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만을 들어야 합니다. 허탄한 생각이나 우상에 눈 돌릴 틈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따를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세상 한번 왔으면 즐겨야지. 폼나게 좀 살아야지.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게 좋은 거지. 이렇게 말합니다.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세상과 동떨어진 생각이고 합리적이지도 않고 실용적이지도 않은 그 길을 자꾸 얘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인생을 잘 알고 즐기는 것은 또 품위 있게 잘 살아가고 관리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논하기 이전에 인생을 살도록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신가, 이런 질문을 우리 가치 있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질문에 봉착하기 마련이다 생각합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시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고요. 죄를 짓고 죽을 운명에 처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험한 길을 걸어가신, 어떻게 보면 가장 비합리적인 길이죠. 가장 비실용적인 길이죠. 이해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길을 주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임한 것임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길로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세상은 비합리적이고 비실용적이고 이러한 길은 이치에 맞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세상의 말을 들어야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죄로 죽었던 내 생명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성도라고 한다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으로 이르는 문으로 향하는, 좁은 문으로 향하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면서 주님은 내 생명의 구주십니다. 그 길이 비록 좁고 협착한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길을 걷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면서 걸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고 그러한 자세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세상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문이 바로 생명의 문이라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면 세상 영광을 구하지 말라, 이 말은 돈도 벌지 말고 명예도 얻지 말고 성공도 하지 말라는 그런 말입니까? 이렇게 다시 물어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돈을 벌고 명예를 얻고 성공도 할 수가 있죠. 다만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 최우선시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돈을 벌고 명예를 얻고 성공하는 길을 최우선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최우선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간구했지요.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른 것을 제가 구하지 않습니다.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제가 많은 백성들을 치리해야 되는데 저는 아직 어리고 백성들은 많은데 그들의 형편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달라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다른 것도 다 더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가장 귀하신 분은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하면 그 말씀대로 의심하지 않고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런 영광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생명의 길로, 생명의 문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다가 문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세상 사람들은 비웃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는 죽으면 어떻게 하나 이런 염려가 있습니까? 그런 생각을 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고 죽은 것을 산자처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대적이 둘러치고 앞뒤가 다 막혀 있어도 바다에 길을 내시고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에 시내가 흐를 수 있게 하시는 분, 하나님은 하늘의 창을 내셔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반석을 쪼개서 물을 내시고 먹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죄와 사망의 문제까지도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주여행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EBS 한 컷의 과학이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제가 보니까 우리 지금 태양계가 있는 이게 우리 은하라고 하고요. 이 우리 은하 바깥에 있는 은하를 외부 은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외부 은하 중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가 안드로메다 은하라고 하는 은하인데 크기로 치면 우리가 밤에 보면 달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달보다 어떻게 보면 더 크게 보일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은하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아름다운 은하인데, 그런데 이곳이 얼마나 가깝게 보이지만 먼 곳이냐. 빛의 속도로 250만 년을 가야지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게 가장 가까운 은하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밝으면서도 가까운 은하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주여행을 하면 우리가 지금 가장 빠른 게 빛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영상에서 보니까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가도 250만 년을 어떻게 가겠어요? 그럼 우주여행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예전에 보면 은하철도 999 제가 어렸을 때 즐겨보던 만화인데 그게 거기에 나와 있던 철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바로 이 안드로메다입니다. 근데 거기까지 가려면 250만 년이 걸리는데 어떻게 우주여행이 가능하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인터스텔라라고 하는 영화에서 나오는데 웜홀이라고 하는 그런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쉽게 말하면 위키백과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는 블랙홀과 화이트홀을 연결하는 통로로 가상의 개념이 바로 웜홀인데, 시공간의 뒤틀림, 초공간의 진입, 이런 게 다 이제 웜홀의 의미입니다. 우주의 시간과 공간의 벽에 난 구멍을 통해서 이제 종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 이게 좀 큰 종이는 길이가 길잖아요. 근데 그걸 딱 접으면 그 접점이 딱 되는 것처럼 이 웜홀을 통해서 블랙홀과 화이트홀을 통과하는 그 구멍을 통해서 우리는 우주여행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그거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웜홀이라고 하는 이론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을 사람들이 좁은 문처럼 여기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생명에 이르는 길을 우리가 왜 이렇게 생각하지 못할까? 이 우주여행이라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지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과학자들의 생각인데 하나님은 없다는 과학자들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좁은 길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창을 내시고 그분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그 불가능한 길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할까? 이런 생각을 문득 하게 되어졌습니다. 우찌무라 간조는 하나님은 묵상과 공상 가운데만 계신 분이 아니다. 이런 말을 했고요. 마틴 루터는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된 하나님을 상상하는 것은 쓸모없는 공상이요 헛된 우상일 뿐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공상 가운데 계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께 간구하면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다 좁은 길로 걸어가다 넘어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넘어지고 엎어져도 그곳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품에 내가 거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능력에 내가 붙들려 있구나. 이곳이야말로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으로 형 에서를 속이고서 형 에서가 죽이겠다고 하니까 도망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죽이겠다고 그러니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길거리에 유숙을 했는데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자기의 신세가 너무 처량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밤에 꿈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꿈을 꾸지 않았습니까? 야곱이 그때서야 야, 이곳이야말로 하나님의 전이고 이곳이 하늘로 향한 문이었는데 내가 그것을 몰랐구나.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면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으며 그곳이 비록 험한 길 거친 길이라 그곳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그곳에 넘어진 그곳에서라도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웜홀이 되게 하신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능력을 얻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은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바보였을까요? 모세가 바보였을까요? 다니엘이, 베드로가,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 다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쫓은 사람들이 바보였기 때문에 그랬겠습니까? 어거스틴, 루터, 칼빈, 수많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자기의 삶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드렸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신, 걸어가신 그 주님을 따르는 길이야말로 얼마나 영광된 길인가 고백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어리석은 삶이라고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깊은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다운 인생을 살았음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한번 왔다가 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이야기예요. 세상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한번 왔다 가는 세상, 세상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추시고 가난해지셨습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좁은 길로, 그러나 영광의 길, 생명의 문으로 이르는 길로 걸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낮아지시고 가난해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이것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이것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가 선지자는 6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문으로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믿음, 그러한 순종, 이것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삶을 살 때 그것은 영광된 삶이 될 것이며 세상에서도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분명히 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의지하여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계속해서 걸어갈 수가 있고 생명의 문에 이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생명의 문으로 가기까지는 그 길이 천로역정에 보면 얼마나 유혹이 많고요. 얼마나 존번의 천로역정에 보십시오. 얼마나 사탄의 그 방해가 많은지 거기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이 주시는 말씀의 검을 들고 성령이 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고 계속해서 우리가 걸어가면 마침내 그 생명의 문에 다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공생애 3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신 것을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공생애 기간은 우리가 강조하지 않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공생애 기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공생애 기간을 귀족같이 보내셨습니까? 왕같이 보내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내가 대접을 받아야지. 십자가 질 때는 저도 내가 이 땅에 왔으니 대접받고 여행할 거 하고 먹을 거 먹고 이렇게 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긍휼히 여기시면서 손을 잡아주시고 그를 낫게 하셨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율법을 어기는 자라 비난을 받으면서도 더러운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 주셨고요. 오른손 마른 자, 그 사람의 그 안타까운 상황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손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부를 부르시고 세리를 부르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지 않고 병든 자에게라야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시면서 여우는 굴이 있을지 몰라도 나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 말씀하신 것이 주님의 삶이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조차도 자기 대신, 당신 대신에 강도 바라바를 대신 살려주셨고 또 곁에 달린 강도 그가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이야기할 때 내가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를 용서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의 삶입니다. 이런 모든 증거가 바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증거를 보고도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것이 바로 주님의 선포인 것이죠. 이 말씀을 떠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마다 그 나라마다 그 어떤 문명마다 다 멸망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러면서 전심으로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나아가면 그 사람에게는 기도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은총의 문이 열리게 되고요. 생명에 이르는 문이 열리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바로 영광의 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걸어가야 될 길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영생이 있고 소망이 있는 자라고 하는 증거를 날마다 주셔요. 성령이 충만한 자에게는 성령이 주신 증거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영생의 소망이 있다는 증거를 주시는데 로마서 5장 5절 말씀에 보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생의 소망이 있는 자다. 너는 그런 자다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생명에 이르는 하나님의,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에 이르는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에 보시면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그 뜻을 통달하시는 성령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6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충만한 생명의 충만함으로 자녀가 잘 자라기 원하잖아요. 활기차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기쁘게 살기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 것처럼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4절 말씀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도와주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하노라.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삶을 받으면요, 믿음의 역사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지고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 성령께서 부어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 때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받은 자의 삶이며, 생명을 힘들지만 성령을 의지하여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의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생명의 문, 영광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셔서 말씀에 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만 그 길은 하나님의 영광의 길임을 기억하고 성령이 주시는 감동 가운데 멈추지 말고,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생명의 길, 그 영광된 길 걸어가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 승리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걸어가더라도 주님 의지하면 생명의 길임을 우리가 믿으면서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우리의 길이 되신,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예수, 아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아멘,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좁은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라 하셨사오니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길로 생명의 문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